조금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좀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변화하고 싶습니다.
신입사원의 패기로 끝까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정말 자발적인 도전을 하는 문화가 더욱더 활성화되기를 꼭 성공시키겠습니다. 이번에 너무 취지가 너무 좋고 제 스스로 이제 배수진을 치고 건강과 이제 다이어트 이런 거를 이제 평상시 삶의 습관으로 가져가려는 이런 제 개인적인 이런 이렇게 의지가 담긴 부분이고요.
네. 음.
예, 제가 좀 적어왔는데 <laughs> 이거를 어제 고민을 좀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또 막상 바로 말씀드리려니까 잘 안 되네요.
네.
개인적으로 제가 그냥 계획을 좀 짜봤습니다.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그 작은 습관의 힘인가 그런 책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이런 것도 만들어가지고 실천을 하다가 이제 <laughs> 그 중단됐던 적이 있습니다. 이제 혼자 하면은 아무래도 이게 경험 있으시죠, 다들.
맞아요. 의지력이.
근데 그래서 이런 것 이게 작지만은 이런 도구들을 활용을 해서 좀 3개월이니까 3개월 정도면은 습관이 그래도 최소한의 제 몸에 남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요.
네.
대부분이 사실 이제 뱃살을 가지고 있지만은 겉으로는 그렇게 심각하게 보이지는 않는 분들이 많거든요.
네.
대다수의 직장인들이 공감하는 뱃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그 공감을 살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더 그런 분들을 더 자극을 시켜가지고 더 이렇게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전혀 상관없습니다. 저는 뭐 제 돈 내고라도 당연히 앞으로도 할 계획이 얼마든지 있는데, 이거는 뭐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많은 사람 앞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프로그램 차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봅니다. 또 첫 번째 챌린지인데 그 첫 번째 챌린지를 꼭 성공시켜가지고 앞으로 있을 챌린지에 사람들이 더욱더 많이 참여하고 관심 가지고, 그래서 자발적으로 누구한테 끌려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발적인 도전을 하는 문화가 더욱더 활성화되기를 거기에 작은 기여를 하는 그런 사람이 꼭 되도록 하겠습니다. 꼭 성공시키겠습니다. <laughs>
이게 살이 한 12kg 정도가 쪘거든요.
아, 1년 한,
얼마 만에
1년 만에 12kg가 급격하게 쪄가지고 영업사원은 좀 발이 되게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좀 살도 찌고 하다 보니까 좀 돌아다니거나 그런 거에서도 뭔가 예전보다 기분이 게을러진 것 같고 또 이제 뭐 바이어를 상대하고 할 때도 좀 자신감이 살 때문에 자신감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뭔가 그런 부분에서도 아, 내가 좀 살을 빼고 살을 빼는 것뿐만이 아니라 좀 근육 있는 몸매로 만들어서 좀 자신감을 찾았으면 하는 부분이 있고요.
많이. 음, 음, 음,
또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입사하고 거의 바로 코로나가 터졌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사실 정말 집 회사 집 회사밖에 안 한 것 같아요.
음, 네.
이제 운동을 조금 취미로 삼아서 이렇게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<laughs> 연애도 하고, 솔직히 한 두어 번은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했었어요.
음, 네.
그래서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고 운동은 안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근육은 더 빠지고 기초대사량도 더 낮아지고 그게 악순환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
근데 이제 그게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이라는 걸 알아서 좀 좋은 <laughs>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싶습니다.
네. 네.
뭐 남자친구가 갑자기 생긴다면 뭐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<laughs> 하고 싶겠지만 당분간은 그럴 일 없을 것 같고요. <laughs> 동원이 제 첫 직장이기 때문에 첫 입사하고 이제 좀 적응을 하면서 시행착오도 있고 그 와중에 이제 조금 몸무게도 많이 불고 그런 변화가 있었는데 조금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취미도 찾고 이제 개인 시간도 즐기면서 좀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변화하고 싶습니다.
사실 제가 올해 신입이라서 좋은 기회에 회사에 들어와서 일을 하게 됐는데 단 한 번도 그 헬스나 다이어트는 제가 이루지 못했었던 목표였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도 좋은 기회에 동참을 해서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한 번도 이루지 못했던 목표 이뤄보고 또 회사 업무 간에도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체력을 기를 수 있는 그런 발판으로 삼고 싶습니다. 저 건강검진이나 할 때 이제 뭐 대사증후군이라든지 아니면은 고혈압도 지금 의심이 되고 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정도가 있습니다. 그 누구보다도 끝까지 하겠다라는 의지 하나만큼은 정말 이번에는 확실히 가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제 아니면은 사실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있거든요. 신입사원의 패기로 끝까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또 제가 성공을 해서 이 선배님들한테도 제가 한다면 하는 그런 친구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. 저는 사실 바다 가보는 게 <laughs> 꿈이었었거든요. 이제 바다를 가가지고 멋있게 서핑해보는 게 제 목표였었었는데, 이 몸 체형에 대한 좀 부끄러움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았어가지고 살면서 한 번도 못 해봤었어요. 만약에 이번에 되게 된다면 멋진 몸으로 그 노력한 <laughs> 그 몸을 가지고 한번 바다도 가보고 싶고 서핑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다양한 아웃도어 스포츠에 도전하는 그런 모습 갖고 싶습니다.